일단 택시 운전사고요. 제목은 어우, 헤드라이트 다 나갔다. <clears throat> 이제 룰이 처음에는 도망자는 택시 타고 도망을 가고, 일단 처음 도망자는 저고, 여러분들이 시민차만 타고, 오로지 시민차만 타고 저를 엄청 받거나 그 다음에 저를 막 여러 명이서 저를 차를 가둬갖고 해갖고 끌어내려서 저를 잡으시면 되는데, 총은 절대 안 돼요. 총은 오로지 근접무기만. 총 절대 안 되고 근접무기로 끌어내려서 잡아도 되고, 시민차 뭐 다 돼요.
시민차?
시민차는 경찰차까지 허용. 근데 시민차랑 비슷한 거를 자기가 튜닝해갖고 개인 차량으로 그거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그건, 그건 아니지.
그렇게 꼼수 쓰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좀, 그렇게 해서 난 벌써 했어.
예를 들어 아우디 그 차 갖다가 튜닝해갖고 하는 사람들. 자, 일단 다 준비하세요. 시민차 고르고. 경찰 노스? 네, 돼요. 근데 그거 타면 님만 안 걸릴걸요?
너무 느려서 그거.
시간은 15분 정도, 20분에서 15분 해보겠습니다. 20분에서 15분. 뭐야, 지들이 박아놓고 별 떴어.
어, 야, 니 포위 당했는데?
뭐야? 그니까.
오이씨. 어, 뭐, 아, 얘네 왜 지가 박아?
그니까.
지가 박아서 경찰 띄우네?
아, 뭐야.
정말,
시민차 준비하세요. 30초 뒤에 시작할게요.
아니, 지네 꺼서 올리려고 지금, 어?
20분 동안 할게요.
수작 부리네.
디벨롭님 그만하세요, 그거. 그냥 오세요. 20분 뒤에 시작할게요. 아, 20분 뒤래. <laughs> 30초 뒤에 잡으러 오라 할 때 잡으러 오시면 돼요. 시간 제한 20분.
아우, 느려.
Let's go 광주. No 광주.
아우, 느려.
No money.
Show me the money.
아, 오케이, 잡으러 오세요. 잡으러 오세요. 잡으러 오세요. 사람이 초대줘야겠다. 오, 벌써 따라온다. 오. 오. 잠깐만. 나 왜 이런 데로 들어왔지? <laughs> 뒤에 벌써, 잠깐만. 야, 이거 초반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 자비 좀 베푸세요. 아, 초반부터 이상한 데 들어왔어. 아, 망했다.
저 밀려가지고 죽었다. <laughs> 저 조수석 탄 사람 누구야? 누가 조수석 탔는데?
아, 제발. 아,
<laughs> 누가 이 조수석에 탄 거 같은데 기분 탓이야?
아, 잠깐만. 아.